아, 오늘의 주제는 어, 볼살 이 안쪽에 그 깨무는 그 이유와 그 처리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자주 일어나지는 않아요. 그러다가 이제 그 음식을 이렇게 먹다가 전혀 의도하지도 않았는데 볼살을 이렇게 한 깨물었는데 아, 뭐, 뭐 엄청 아픕니다. 그래서 이제 혀로 가지고 음, 이렇게 이렇게 문질러 보면은 파달 크기만하게 뭐가 이게 안에 이제 내가 물었으니까 깨물었으니까 어, 뭐가 있는 게 느껴져요. 그러면 이제 뭐가 났으니까 다음에 이제 음식을 먹을 때 굉장히 조심을 하게 되잖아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깨무는 경우가 있어요. 이때 무지무지하게 <laughs> 아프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제가 그 이제 젊었을 때 이제 어 그런 뭐 제가 그 당시에는 한의사도 아니었었고 그러니까 뭐 이게 뭐 자주 일어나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대부분 사람들은 그냥 뭐 그렇게 이제 지나치게 되죠. 근데 이번에 이제 제가 이 동영상을 갖다 준비하면서 이제 한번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아, 치과 의사 선생님들은 이제 주장하시기를 이 치아 아래 위가 이제 배열이 잘못기 때문에 이제 볼살을 <clears throat> 깨문다 그렇게 얘기하시는데 어 그러면은 그냥 자주 깨물어야 되잖아요. 그렇게 어, 이 치아가 그러신 분들은. 그런데 아, 대부분 사람들은 그냥 치아도 다 고른데도 불구하고 깨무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유는 간단합니다. 이 안쪽에 볼살 안쪽에 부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어, 이 안쪽이 부으니까 깨물기가 쉽잖아요. 근데 우리는 이제 바깥쪽으로 이게 만약 이렇게 부었다 그러면 금방 아는데 안쪽에 이렇게 부어 있는 건 잘 모른단 말이에요. 그런데 아, 한의학적으로는 위장혈이 이렇게 요렇게 해서 요렇게 지나가고요. 또 소장혈이 또 요렇게 여기도 소장혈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 안쪽으로 소장이나 또는 어, 위장에 열이 생겼을 때 또 부었을 때 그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그러면은 그 왜 부을까를 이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게 그 경락이라고 그런 거는 잘 이렇게 통해야 되는데, 근데 불행하게도 이제 뭐 이렇게 통하지 못할 때가 있어요. 그러면은 제대로 이제 소통이 안 되니까 그러면 어디 가서 뭉칠 거 아니에요. 근데 이제 처음에 이제 열이 생겼는데, 그러면 그 열이 생긴 것을 이제 없애기 위해서 물, 차가운 것들이 한의학적으로는 습이라고 그럽니다. 습이 가서 그 뜨거운 것을 식혀줘야 되는데, 그러면은 이게 움직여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막혀갖고 움직이질 못하니까 이렇게 안쪽이 이렇게 부은 거예요. 자, 얼마나 간단 명료한 바-, 어? 설명입니까? 그러면은 거, 요 볼, 그, 이제 혹시 깨물었을 때, 그 다음에 그러면은, 어, 이렇게 하고 거울로 해갖고 안에를, 안에를 갖다 이렇게 들여다보면은 시퍼런, 어, 시퍼런 것이 그 콩, 그 파달보다는 조금 클 것 같아요. 그래서 사람에 따라서 틀리겠죠. 콩알 만한 것이 시퍼런 것이 맺혀 있는 게 보일 거예요. 그러면은 제가 잘 아는 거는 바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바늘을 가지고 이렇게 하고 거울을 갖다 본 다음에 바늘로 그 이제 볼살, 볼살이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됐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튀어나왔, 튀어나왔어요. 그러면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또 그냥 요, 요렇게 본다 그러면 요렇게, 요렇게 뭐 요런 식으로 몇 번을 찔러줍니다. 그러면은 아무래도 거기서 이제 피가 나오겠죠. 그렇죠? 그러면은 피가 나오든 안 나오든 이렇게 해서 하면은 이제 거기서 피가 더 나와요. 그러면은 피가 더 나오면은 제 경험상 보니까 한 어떤 경우는 오 분 정도만 있으면은 그냥 그렇게 혀, 어, 혀로 이렇게, 이렇게 만져보면은 한 오 분 정도면 없어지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걸 이제 그 어, 이제 환자들한테 예, 얘기해 줬더니 어 신기하다고. 근데 이제 어떤 분들은 이제 어, 서너 시간 걸렸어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있어요. 그런데 대부분 보면은 그냥 오늘 아침에 했다 그러면 저녁에는 거의 없어집니다. 자, 그, 그러면은 이게 한방적으로는 이게 증상 치료예요. 이제 뭐가 났으니까, 어? 그 고기만 이렇게 해주면은 이제 그, 어? 톡 튀어나왔던 것이 이제 없어지니까 다시 이제 볼살을 깨무는 경우는 없어질 거잖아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은 내가 소장에서 열이 생겼는지 또는 위장에서 열이 생겼는지 요거는 일반인들은 해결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요때는 더 잘 치료하기 위해서는 가까운 한의원에 가셔서 내가 소장이나 또는 위장에 어, 습열이 있으니까 좀 치료해 주세요. 그리고 가서 치료받으면은 그러면 이미 뭐 증상 치료는 됐는데 원인 치료까지 완전히 제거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요거를 어, 원인 치료까지 제대로 하지 않으면은 이게 뭐 나중에 뭐 당뇨로 갈 수 있다든지 뭐 어? 소화가 안 된다든지 그런 증상이 나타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 바늘로 콕콕 찔러 갖고 그 다음에 피를 내면은 뭐 깨물 어, 볼살 깨물어서 생긴 거 아픈 거는 없어지지만은 그러면 거기에서 그치지 마시고 꼭 원인 치료까지 같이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